세상을 변화시키기 위해 오늘도 꿈꾸는 당신, 여성. 남녀가 조화로운 세상, 그 새로운 세상의 문을 여는 당신과 함께합니다. 대한민국 모든 딸들을 위한 한국여성재단. 가부장제 사회로 인해 오래전부터 대한민국 여성들이 설 자리는 항상 작기만 했습니다. 이러한 차별적인 제도를 개선하고 성평등 사회를 이루고자 천구백구십구 년 한국여성재단이 탄생했습니다.
천구백칠십오 년에 멕시코에서 세계 여성대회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세계 여성대회에 한국 대표들이 가가지고 그때 세계적인 흐름을 포착해가지고 한국에서도 여성의 지위를 높이기 위한 활동들을 시작을 했죠.
평화와 평등, 상생의 가치를 두고 여성 인권 보장과 호혜와 돌봄이 실현되는 성평등 사회를 지향하는 한국여성재단. 딸들에게 희망을 이라는 슬로건은 기회에 도전하는 모든 여성들에게 전하는 응원의 메시지입니다. 많은 기부자와 후원기업, 파트너 단체와 홍보대사들, 직원들의 참여로 명실상부 대한민국 최고의 여성재단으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지역의 여성 활동가와 예술인을 발굴하여 변화를 이끌어내는 리더로 적극 지원합니다. 여성들이 마을에서 주체가 되어 어르신과 아동을 돌봅니다. 다문화 여성들의 경제적 자립을 돕기 위한 창업교육, 다문화 가정 자녀들의 꿈과 비전을 찾도록 멘토가 되어주고 다문화 아동이 글로벌 리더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용기를 주었습니다. 양육 미혼모들이 당당한 사회인으로 아이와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 지원하고 질병으로 인해 경제적 어려움에 처한 여성들에게 건강한 활동과 삶을 위해 병원비를 보장합니다. 이외에도 한국여성재단은 단체의 다양한 사업, 여성 리더를 양성하는 장학사업, 공간 문화를 개선하고 쉼과 휴식, 재충전의 기회를 아낌없이 지원하고 있습니다.
여성재단이 저희 여성단체들과 함께 연구도 하고 또 캠페인도 해서 법 제도 개선과 성평등 의식, 문화 확산을 앞당기는 데 기여하기를 바랍니다.
한국여성재단의 꾸준한 지원은 나눔에서 시작합니다. 한국여성재단의 백인 기부 릴레이는 한 해 오천여 명이 참여하는 국내 유일무이한 한국여성재단만의 자긍심입니다. 그 밖에도 여성과 아이들이 안전한 사회, 폭력 없는 사회를 위한 맘맘클럽 모금 캠페인과 십구 세 이하의 아동과 청소년들이 아시아의 또래 친구들 학교 가기를 응원하는 고사리손 모금 캠페인을 진행합니다.
제 인생에 여러 가지 일이 있듯이 어떤 해는 굉장히 막 부담스럽고 아 이거 또 해야 돼 막 이럴 때도 있고, 또 어떤 해 기부가 막 잘 되고 사람들이 많아지면 좀 신나고 뭐, 뭐 그러네요. <laughs> 오랫동안 함께 상의해서 나무 한 그루 심듯이 뭔가를 해보자 하는 뜻에서 시작이 된 건데요. 나무가 잘 자라고 있는지는 어, 여성재단 <laughs> 쪽에서 관리를 하고 계시니까 믿고 있습니다.
나눔 문화의 대중화와 여성들을 위한 사업을 지원하는 비영리 민간 공익재단인 한국여성재단, 기부자, 단체, 기업, 학계 등 다양한 구성원들의 관심과 참여를 통해 그들이 나눠주는 재능이 허투루 쓰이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여성재단 덕분에 라는 말을 들을 때마다 아, 이게 정말 여성재단만이 할 수 있는 사업이구나. 우리가 이렇기 때문에 여성재단에 더 힘을 내야겠구나 라는 생각을 만들게 하고 있습니다.
한국여성재단은 나눔 문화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아 이천십오 년 구월 제칠 회 삼 일 투명경영 대상을 수상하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모든 여성이 가정과 일터, 마을과 사회에서 평등한 인간으로 존중받는 세상 만들어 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한국여성재단과 함께 하시면 됩니다.
한국여성재단은 모든 딸들에게 희망이 될 수 있는 따뜻한 햇살과 버팀목이 되겠습니다.